안녕하세요. 현재 우마무스메 한국 서버가 오픈한 지 오 일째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플레이스토어 일 등과 맞물려서 많은 분들이 우마무스메를 플레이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우마무스메를 플레이하시게 되면 육성 전에는 서포트 카드를 선택하고 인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보고 나서 막상 시작을 하게 되면 트레이닝 시 나오는 다섯 가지의 선택지들의 공격이 시작되며 이것들을 보고 있으면 스피드를 선택해야 돼? 파워를 선택해야 돼? 하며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그래서 우마무스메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 어떻게 육성해야 우리 딸이 레이스 우승에 가까워지는지 한번 가이드를 잡아드리기 위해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마무스메 육성 시작하기 전에 인자를 투입 가능한데요. 다른 부분 다 제쳐놓고 현재 우마무스메 육성을 하다 보면 파워와 체력이 제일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육성 전에 인자와 서포터 카드를 통해서 스탯 보충이 가능한데요. 이 인자는 육성을 마무리하면 좋은 인자를 주기도 하지만 막상 처음 키우시면 당연히 좋은 인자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우마무스메는 육성을 시작하기 전에 한 자리는 친구의 인자를 데려갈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친구 추가창 보면 일일이 새로 고침해서 목록을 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나하나 봐서 언제 구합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우마무스메 인벤 검색하신 후에 오른쪽 위에 친구 찾기를 누르시면 필요한 스탯이 검색이 가능하며 복사 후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구해가실 인자로는 체력 구 인자와 파워 구 인자, 아니면 친구 자리가 다 차있으면 팔 인자라도 구해서 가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검색을 통해서 전부 돌파된 서포터 카드도 구할 수 있다는 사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어떤 인자를 넣고 어떤 서포터 카드를 가져가야 될지는 제가 영상으로 한번 정리했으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자와 서포터 카드를 넣어주시고 준비 만만 하고 육성을 누르면 막상 트레이닝을 시작하게 되면 다섯 개의 선택지와 흩어져 있는 서포터들, 그리고 트레이닝 후에 갑자기 튀어나오는 이벤트들, 에라이 모르겠다 하며 이벤트를 막 누르다 보면 어떻게든 육성이 마무리되겠지 하면서 육성을 하다 보면 어느새 시나리오 대회를 끝까지 보지도 못하고 탈락의 고배를 마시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트레이닝은 시기별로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어서 공통된 이벤트들부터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이야기는 공통적으로 나오는 시나리오 이벤트와 서포트 카드의 이벤트들입니다. 육성을 하고 트레이닝을 마치게 되면 랜덤으로 이벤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중 선택이 가능한 이벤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 선택에 대해서 스토리의 재미를 위해 한 번씩 눌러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선택에 따라 스킬과 능력치를 주고 체력을 회복해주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이벤트들은 결과가 하나씩 고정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일일이 하나씩 눌러보고 외워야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거 약간 제가 인벤 광고하는 것 같기는 한데 다시 한번 우마무스메 인벤 가보시면 친구 찾기 옆에 이벤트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마무스메를 선택하고 서포트 카드들을 선택하게 되면 이벤트들의 제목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딸깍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헉! 이게 뭐야? 결과가 다 나오는 컨닝 페이퍼가 펼쳐지게 됩니다. 여기서 결과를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되고, 어? 그럼 어떤 걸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가요? 라는 질문이 나올 수도 있는데, 현재 한국 서버 시점으로 설명해 드리면 우마무스메가 잘 달리기 위해 필요한 스탯이 스피드는 천이백, 그리고 거리별로 필요한 체력과 파워 칠백 이상을 찍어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육성에 있어 우선적으로 올려야 되는 스탯은 스피드, 파워, 체력, 지능, 근성 순입니다. 현재 근성은 일 년 후 개편 전까지는 필요가 없는 능력치라 최대한 피해주시며 최종적으로는 위의 스탯을 목표로 육성의 방향을 잡아주시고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육성 시 많이 뜨는 이벤트로는 자율 트레이닝 이벤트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위에 거를 선택해주면 체력 오를 깎고 스탯 오를 주며 아래 거를 선택하면 체력 오를 추가해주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무조건적으로 아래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유는 트레이닝을 진행하면 체력 십오에서 이십을 깎고 우정훈련이 잘 붙으면 육십까지도 올라가는데요. 그렇기에 굳이 체력 오를 깎고 오의 스탯을 받을 이유도 없으며 특히 우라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훈련을 보게 되면 훈련 레벨이 존재합니다. 이 훈련 레벨은 많이 나갈수록 레벨이 오르며 훈련의 효율도 좋아지는데요. 그렇게 능력치 오를 얻고자 오의 체력을 깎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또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트레이닝을 진행하다 보면 체력이 부족할 경우 점점 실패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체력이 여유가 있으면 영 퍼센트, 여기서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에서 점점 부족해질수록 실패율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제가 육성을 하면서 봤을 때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체감 확률이 거의 두 배가 넘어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체력이 낮을 때 실패 확률을 낮추고자 이벤트에서 체력을 회복해주는 이벤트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적으로 체력을 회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식사 이벤트입니다. 식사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마음껏 먹기를 선택할 시 성공하면 체력 삼십을 회복해주고 파워 십의 보너스를, 실패 시에는 동일한 보너스를 주지만 스피드 오를 떨어뜨리고 살찜주의 디버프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디버프가 무서워서 적당히 먹자를 선택해주게 되면 체력 십을 회복하게 되는데요. 만약 체력이 꽉 차 있을 경우에는 적당히 먹는 것을 추천해드리지만 체력이 없으실 경우 마음껏 먹기를 선택해서 체력 삼십을 회복해 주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디버프에 대해서는 일본 서버에서도 꾸준히 육성을 했을 때 한 열 번 누르면 한 번 실패하는 느낌으로 실패를 잘 안하며 걸리더라도 한 번쯤은 어차피 체력이 없었기에 휴식을 한번 눌러 주었다는 느낌으로 양호실을 가주면 그렇게 손해가 드는 기분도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마음껏 먹자를 눌러주시는 게 받는 것에 비해서 리스크도 낮고 리스크 확률도 낮아서 어지간하면 육성부인 우리 딸들 배부르게 먹여주시고요. 유일한 리스크로는 양호실에서 한 번에 디버프를 제거하지 못하면 그때부터는 손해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우선적으로 공통된 이벤트 선택에 관련해서 짤막한 팁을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트레이닝별로 어떤 트레이닝을 나가야 되는지 정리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유바!
お日様ばっぱか快晴です。ちょこちょこ何気に第一第二第三四五目玉キラキラ出走で今日もめちゃめちゃはちゃめちゃだガチ追い込み米こいであの子はその子はどいつもこいつもあらら泣かないでくくったで赤チン塗っても今日の勝利の女神は私だけにチューする虹の彼方へ行こう風を切って大地蹴って君の中に光灯す。君の愛はがズキュンドキュン走り出しドキュンドキュンかけてゆくよ。こんなレースは初めてズキュンドキュン胸が鳴りドキュンドキュン大好きだよ。今日も奏でるハッピーハッピータリーさんにいちごファイウピウピハリーさんにいち。